제가 투자를 하고 경제 상황을 지켜보면서 약 이십 년 정도 이렇게 겪어보니까 항상 반복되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현상이 있고 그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있어요. 바로 과잉 일반화와 양떼 효과라는 겁니다. 오늘 설명드린 영상을 보시고 인간의 심리를 여러분이 알고 발표된 중요 경제지표도 모니터링 해드릴 건데 이걸 함께 확인을 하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은 좀 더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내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겪어봤더니 매년 주식시장이 앞으로 오를 거다 또는 떨어질 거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나옵니다. 지금은 유튜브가 정보를 찾는 대표적인 매체죠. 과거에는 팍스넷이나 뭐 이런 증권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었고 또 케이블의 증권방송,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 등의 매체가 대표적으로 주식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이런 곳이었어요. 너무나 당연하지만 주식시장이 앞으로 오른다 떨어진다 이렇게 호언장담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틀립니다. 특히 연속으로 맞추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어쨌든 매년 오른다는 입장 또 떨어진다는 입장을 발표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주식시장이 오른다 그러면 아, 전에 오른다 그랬던 사람이 누구지? 하면서 사람들은 <laughs> 오른다고 말했던 사람을 막 우르르 몰려가서 추종을 합니다. 반대로 시간이 지나서 주식시장이 내려가면 내린다라고 했던 사람들한테 몰려들어서 이렇게 추종을 하겠죠. 이런 심리를 뭐라고 하냐? 심리학에서 과잉 일반화라고 합니다. 한번 맞추면 앞으로도 계속 맞출 것이다 이렇게 믿는 거죠. 하나의 예를 들어드리면 어떤 여성분이 있습니다. 외모가 아주 준수한 남성과 교제를 했는데 하필은 그 남성이 이별을 하기도 전에 다른 이성과 환승 연애를 했습니다. 아, 여성은 큰 충격에 빠졌죠. 이런 트라우마 때문에 외모가 준수한 남자는 바람을 피더라 이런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한 번의 케이스로 모든 경우를 판단하는 걸 과잉 일반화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주식시장이 올해 올랐다 그러면 올해 오른다고 했던 사람들이 누구지 하면서 그한테 찾아가서 추종하고 맹신하다가 또 다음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그럼 그 사람이 당연히 계속 맞출 수 없어서 틀리잖아요. 그러면 또 욕을 퍼붓고 원망을 하다가 또 다른 <laughs> 맞췄다는 사람을 또 찾아가요. 이걸 계속 무한 반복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실수를 우리가 반복하지 않으려면 이게 본능 때문이구나. 그래서 심리에 휩쓸리지 말아야 되겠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또 다른 현상은 양떼 효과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믿고 추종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들은 본능적으로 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돼 있어요. 마음속으로는 뭐 그렇게 깊게 믿지는 않지만 그냥 한번 들어볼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
혼자서는 과거 원시시대부터 너무나 약한 동물이 바로 인간이죠. 다른 사람들과 집단으로 행동할 경우에 생존할 확률이 높아진다. 이게 우리 뇌 속에 본능으로 각인이 돼 있습니다. 이성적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간다고 내가 따라가는 게 맞지 않는다, 이걸 안다고 해도 이상하게 <laughs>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느낌적으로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나도 따라서 행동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유행하는 옷이나 스타일을 보면 왠지 예뻐 보이고 끌리죠. 사실 이건 뭐 상인들이나 기업들이 심리를 이용해서 아직 쓸만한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사게 만드는 건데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끌려다니죠. 이게 바로 양떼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우리 심리 속에 숨어있는 과잉 일반화, 양떼 효과가 결합돼서 많은 투자자들은 미래를 예언해줄 누군가를 추종하다가 시간을 날리고 돈을 날려요. 그러면서도 그 행동을 계속 반복합니다. 실제 주식 커뮤니티 같은 데 가보면 한 달에 수백만 원 슈퍼챗을 쏘면서 어떤 분을 아부하고 추종했는데 결과는 손실뿐이더라, 이런 글을 쉽게 발견할 수 있죠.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은 본인 스스로도 혹시 우리 인간의 이런 심리의 지배를 받지 않았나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다닌다고 해도 연속적으로 미래를 정확히 맞춰줄 그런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객관적인 경제 지표를 통해서 확률적인 판단을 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누군가의 말을 그냥 받아들였다, 수용했다. 그렇다면 지금은 스스로가 이성적인 판단을 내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합리적인가 논리적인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소중한 돈을 지키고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반복되면서 실력을 키워가게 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발표된 주요 경제지표를 한번 모니터링 해보면 매월 미국 정부는 실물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정책을 펼칠 수 있겠죠. 그래서 인구조사국을 통해서 다양한 실물 경제들을 수집하고 친절하게 발표까지 해줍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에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제조업체들은 국민들에게 높은 임금과 안정성이 높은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해요. 그리고 고용에 크게 이바지를 하고 기업들이 설비 투자를 하고 생산을 하면 국가 경제가 성장을 합니다. 특히 우리 생활에 필수적인 품목이 많은 서비스업보다 제조업이 실물 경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돼 왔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국에서는 미국의 제조업체의 주문, 출하, 재고 지수를 조사해서 발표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지표들이 주식시장과 만약 전혀 연관성이 없다. 그럼 우리가 볼 필요도 없는데 그림 보시면 아주 아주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 녹색선이 미국의 제조업체들의 공장에서 출하된 이 출하지수고 주황색 선이 미국 주식시장입니다. 왼쪽 첫 번째부터 이천 년 아이티버블 이후의 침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십육 년 중국발 부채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그리고 이게 최근인데요. 녹색의 제조업 출하지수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횡보하거나 하락을 하면 여지없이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네, 그림의 맨 오른쪽, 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의 지표인데요. 역시나 출하지수가 횡보하면서 이렇게 둔화되는, 이게 녹색을 보시면 됩니다. 이런 흐름이 펼쳐지고 있어요. 과거에도 이렇게 횡보하면서 둔화되고 나면 예, 이거는 별로 안 좋은 신호입니다. 곧 떨어지고 침체가 오거나 경기 둔화가 올 수 있는 이런 위험한 자리에 지금 있다는 거죠. 뭐 주가가 언제 얼마까지 오른다, 그 다음에 떨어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절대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뭐 미리미리 주식의 비중을 조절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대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이런 이야기를 소신 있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내가 중장기 투자자들에게 필요한 이런 정보를 제공해 드리죠. 뭐 손절을 하거나 익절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익숙하지 않고 한번 투자를 하면 뭐 몇 개월 이상, 일 년 이상까지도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죠. 경제 지표라는 것 자체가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입니다. 하지만 며칠, 뭐 몇 달 단위로 단타나 스윙 투자를 하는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 그 중에 몇몇 분들이 영상을 <laughs> 잘못 보고 그걸 근거로 단타를 쳐요. 그렇게 하면 그게 맞아 들어가겠습니까? 각자 자신한테 맞는 정보가 있는데. 그래서 엉뚱한 소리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는 잘 이탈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도 다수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이런 영상을 만들어야 된다거나 또는 뭐 특정한 사람들한테 욕을 적게 먹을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눈치를 지금 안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경제 지표와 역사적인 사실에만 근거해서 객관적으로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투자 방식이나 생각이 이렇게 같으신 분들을 제가 함께 모으고 있는데 이런 분들께 도움을 드리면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미국의 제조업체들의 주문 지수를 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주문들이 들어왔냐, 이걸 알 수 있는데 보라색 선입니다. 보라색 선도 마찬가지로 주문이 더 이상 증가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하는 시기들을 전부 보시면 똑같이 주식시장이 같이 폭락했던 이런 구간들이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조업의 주문 지수가 쭉 올라가다가 이게 둔화되거나 횡보하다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진짜 큰 폭락이 이렇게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만약에 주문 지수가 올라가다가 횡보하고 그러면 뭔가 대비를 좀 해야 되겠죠. 리스크 관리라고 하죠. 출하지수와 너무나 유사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주문이 들어와야 기업들이 생산을 하고 그걸로 출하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 주문지수와 출하지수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이고 주식시장의 흐름도 유사할 수밖에 없죠. 다음으로 푸른색의 제조업체들의 재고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고라는 건 소비자들이 즉각 즉각 제품을 구매하길 원하잖아요. 그래서 생산업체들이 제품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겁니다. 주문을 받고 나서 만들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둬야 소비자가 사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재고가 늘어나고 있다는 말은 그만큼 소매 판매점에서 제품이 잘 팔리는 거죠. 그래서 주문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업들이 재고를 많이 쌓아두는 거예요. 반대로 재고가 더 늘어나지 못하고 재고가 줄어든다는 건 소매점에서 판매량이 감소를 했거나 또는 공장에서 생산을 줄이기 때문에 재고가 줄어드는 거죠. 이게 두 가지 다일 경우도 있고 어느 한 경우일 수도 있는데 어느 경우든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에는 부정적인 신호죠. 판매량이 감소한다는 건 당연히 <laughs> 기업 입장에서 앞으로 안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 기업들의 생산을 줄이게 되면 설비 투자도 줄이고 고용도 감소시키잖아요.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지는 이런 신호를 기업들이 눈치를 챘기 때문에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역사적으로 파란 선의 제조업 재고 지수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떨어지면 이천 년 경기 침체가 왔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이천십육 년 중국발 부채위기 코로나 때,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란색의 제조업 재고지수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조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참 좋지 않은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늘리고 리스크 관리를 해서 대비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겠죠. 자, 그렇다면 언제 투자를 해야 되냐? 이 부분도 너무나 쉽습니다. 왠지 모르게 주식시장이 올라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매수해야지 이렇게 결정하는 걸 감투자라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심리에 좌우되지 않고 이성적으로 객관적인 판단을 하는 경우에는 이 실물 경제의 움직임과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비교하고 이 역사적 사실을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경기 침체가 앞으로 오든 안 오든 그건 맞출 수 없죠. 반면에 지금 살펴본 재고지수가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국면, 이런 국면, 그리고 주문지수가 바닥을 찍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국면, 이런 추세적인 상승이 있는 국면, 그리고 출하지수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이런 국면들은 역사적으로 주식시장이 크게 상승했던 대세 상승 국면이에요. 기업들이 생산을 늘리고 주문이 늘어나고 재고를 늘리는데 매출과 이익이 급격히 늘어나는 그런 시장일 수밖에 없죠. 그런 때는 주식을 사고 존버만 잘해도 충분한 수익이 납니다. 자, 만약에 연중 아무 때나 뭐 주식시장이 좋던 나쁘던 오르던 떨어지던 상관없이 항상 수익을 내는 그런 실력이라면 이런 유튜브를 볼 필요도 없고 더할 나위가 없겠죠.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 정도 능력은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있는 거죠. 종목을 잘못 고르던 매매 타이밍을 잘못 잡던 어쨌든 전체적인 주식시장이 전부 다 상승하는 그런 대세 상승장이라서 수익을 낼 수 있을 때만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해야 피땀 흘려서 소중히 한 푼 두 푼 모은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주변에서 돈을 벌었네, 뭘 투자해서 얼마 올랐네 하는 자랑질에 아무 때나 투자를 하면 모아둔 돈을 다 날리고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인생은 실전이고 투자라는 건 인생과 가족의 미래가 걸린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단 한 분이라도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내리셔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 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시죠. 제가 말로만 감사합니다 때우지 않고 한 달 동안 소통을 제대로 합니다. 교육 같은 이런 소통을 진행하는데 여기서는 거시경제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그 업황과 함께 움직이는 종목, 기업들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공개된 방송에서는 좀 민감하게 하기 힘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누르시면 영상 하단에 설명란 있습니다. 여기서 꼭 읽어보시고 아, 내가 해당된다 하시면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맨 마지막에는 우리 채널에서는 그동안 어떤 얘기를 했고 어, 현재 어떤 의견을 드리고 있다, 이게 중장기 투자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보신 분들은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증거 영상도 계속 올려드리는데 귀찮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엔비디아의 차트가 바로 우리 흑역사를 그대로 증명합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천십구 년 말에 육십 퍼센트 채권을 가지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했다가 엄청나게 욕을 먹었어요. 비아냥을 거의 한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터지기 직전까지 들었습니다. 네, 그랬는데 네, 다행히 현금 갖고 있다가 저점 매수 이제 해야 된다, 우리 현금 갖고 있으니까 이 얘기했다가 불낸집에 부채질하냐 이러면서 어마어마하게 쌍욕을 먹었어요. <laughs> 아니 그러면 이게 맞춘 거잖아요. 그럼 이제 경제 채널에서 뭐 와 이러면서 성지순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구독자가 늘어야 되잖아요. 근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 조회수도 안 늘고 구독자도 안 늘어. 맞췄는데. 그런데 왜 구독자가 늘었냐? 이때 국뽕 영상 같은 거. 그때 우리 기업들한테 전화 돌려가지고 일본에서 이제 수출 규제하기로 했던 품목들 있죠. 그런 거 만들 수 있냐? 그거 만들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방송했다가 국뽕 영상이 터져서 국뽕 채널로 떡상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잠깐 국뽕으로 갈까 하다가 아, 도저히 못하겠다. 음, 경제 채널 본연의 임무로 돌아오자 해서 이렇게 그때 이제 구독자가 늘은 거지 이게 저점 매수를 맞춰서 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이천이십 년 이제 하반기 들어가면서 예, 한 유월, 칠월, 팔월 넘어가면서 엔비디아, 나이키, 에이에스엠엘, 빅테크주들이 아주 자주 언급됐습니다. 저도 이제 샀다고 이때 얘기를 하는 바람에 졸지에 추천주가 돼버렸어요. <laughs> 원래 이런 채널에서 추천주 이런 건 안 하는데 어쨌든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존버 인베스트 했던 기간이죠. 그래서 우리 채널 보면은 이제 어디 뜸하게 가 있다가 어디 이제 처물려 가지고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우리 채널에 와서 아, 에, 존버 하라는 거 얘기 듣고 위안을 삼고 가던 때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한 사, 오월 요때까지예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그때 이제 전향을 하죠. 존버가 아니다. 근데 이때 삼월부터 사, 오월 뭐 요때까지 계속 기술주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요 정도면 뭐 많이 먹었지 않냐 이렇게 매도 의견을 냈다가 얘기도 안 하고 매도로 전환했다. 존버에서 매도로 갑자기 금세 손바닥 뒤집듯 바뀌었다 하면서 엄청나게 욕을 먹었어요. 변절자 이렇게. 그래서 그때 댓글창이 다 낀 거예요. 예, 욕을 너무 먹으니까. 자, 그렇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제가 분할 매도를 하는 바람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에 급락을 했어요, 기술주들이. 그래서 못 팔고 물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내내 영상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쯤에 초쯤에 아마 뭐 기준금리 인상 중단 얘기 나오고 뭐 그러면서 반등이 있을 것이다. 그때 팔자. <laughs> 네, 그때 팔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잘 가지고 있자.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그런 얘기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이제 경제 지표들이 하나 둘씩 경기 둔화 침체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어쨌든 우린 팔아야 되니까. 네, 이천이십삼 년에 갑자기 반등을 주죠. 그때 이제 제가 계속 금리 인상 중단, 예, 요런 기대감이 커진다, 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때 <laughs> 상반기에 이제 분할 매도를 다 마쳤어요. 근데 지금 엔비디아가 이렇게 많이 갔습니다. 제가 뭐 거의 한 이백 달러 후반에서 삼백 달러 가까이 떼서, 예, 거기서 거의 다 매도를 했는데 지금 뭐 거의 오백 달러 가까이 갔어요. 아, 이거 보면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엔비디아를 지금 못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뭐 이제 백 달러 부근에서 사서 이제 거의 한 삼백 달러 가까이서 팔았으니까 이제 많이 먹긴 했는데 갖고 있었으면은 거의 한 다섯 배, 네, 튀기는데, 아, 이거 참 환장하겠죠. 그리고 지금 뭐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미쳐요, 사람. 왜 주식을 갖고 있다가 팔았는데 더 올라가면 환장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약간 이런 흑역사, 예, 이게 벌어지고 있다. 이게 지금 현재 의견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견이냐? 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부터 이천이십이 년 요 초중순, 예, 그때까지가 존버 인베스트였다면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 둘씩 경기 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사실상 이제 침체를 말하는 침체 인베스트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슬슬 다 정리를 하셔야 되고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거의 뭐 명확하게 말씀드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굳이 뭐 증거 영상도 남기고 하는데 귀찮으니까. 근데 여기서 저희가 핵심적인 부분이 뭐냐, 이런 매수 매도 이 투자 결정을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냐, 이게 중요해요. 우리 채널에서는 어떻게 한다? 경제지표 다수에서 경기 둔화 신호가 나오면 그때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언제부터 경제지표 다수에서 경기 둔화와 침체에 대한 이런 어, 시그널이 나왔냐, 이천이십이 년 이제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경제지표들이 하나둘씩 경기 둔화에 대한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이천이십삼 년 되면서 이제 경기 둔화 신호들이 거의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확실하게. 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는 가지고 있던 걸 매도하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매도는 사실 테크닉이에요. 예, 오랫동안 주식시장을 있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건데, 요거 그림 이천이십이 년 내내 보여드렸던 거 아직도 쓰고 있어요. 그때 당시 이게 기준금리가 파란색인데 이게 거의 일 퍼센트도 안 올랐을 때 영상 보면 내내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항상 역사적으로 어떻다? 이게 파란색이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고 하락할 때, 네, 그때 한 번씩 주식시장에 랠리가 꼭 이렇게 오더라. 그때 이제 매도하자. 이, 이 그림을. 어쨌든 이건 뭐 테크닉이죠. 매도는 그냥 테크닉일 뿐이고, 중요한 건 우리는 어떻게 간다는 거죠? 원칙대로 간다는 거예요. 경제지표 다수에서 경기 둔화 및 침체에 대한 경고들이 켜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매도. 그리고 다시 언제 매수하냐? 다수 경제지표들에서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뭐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던 뭐 하고 있던 그냥 그때 매수를 하는 거죠.